안녕하세요. 한마디로닷컴 박기범 강사입니다. 네, 우리 reading 강의를요, 오래간만에 지금 다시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 아, 앞으로는 이제 reading 강의도 더 자주 업로드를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독해는요, 사실 한국 사람들이 가장 영어를 좀 자신 있어 하는 분야 중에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아, reading 먼저 확실하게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저랑 같이 공부하시면서 한마디로닷컴에서 무료로 공부하시면서 reading의 어떤 기초적인 원리 이런 것들을 좀 깨우치시길 바랍니다. 바란다고요. <laughs> 열심히 좀 하세요. 강의가 말이야 이백 시간이나 있는데 끝까지 다 듣는 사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어, 언제든지 성공하는 일 퍼센트는요, 최, 남보다 저 더 많이 공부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무료로 다 뿌려놨는데, 에, 공부 안 하는 건 딱 두 가지 중에 하나지, 그죠? 첫 번째, 아, 또 잡설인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렇게 무료로 공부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는데, 에, 안 하는 이유는 둘 중에 하나예요. 그죠? 첫 번째는 뭐야? 강의가 후졌어. 어, 아무도 안 들어. 아니, 듣다 보니까 이거 영 아니야. 그럼 끝까지 들을 필요가 없겠죠. 그죠? 어, 첫 번째 이유인데, 어, 근데 그거는 아닐 거예요, 분명히. 그죠? 우리 어, 회원들 분들 중에는요, 영어 선생님도 엄청 많아요. 학교, 고등학교, 중학교 영어 선생님들도 많고요. 그 다음에 의사 선생님, 변호사 선생님, 법무사 선생님도 많고요. 특히 미국에서 호주, 뉴질랜드 등 영어권 국가에 살고 계시는 교민들이요, 수만 명이, 아, 수천 명이, 만 명, <laughs> 만 명 정도가 와서 공부하시는 사이트예요. 미국으로 제가 책을요, 어, 보내드려도 배송비가 엄청 비싸게 나오는데도 그래도 괜찮아요, 선생님 보내주세요 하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강의가 후졌다 이런 소리는 하지 마세요. 어, 여기 제 여기 프로필도 있잖아. 서울대학교 나왔잖아. 서울대학교 나온다고 다 훌륭한 건 아닌데 허튼 소리 하지는 않는다. 미친놈은 아니란 말이야. 사이코는 아니라는 거. 그죠? <laughs> 오하이오 주립대 여기 장학금 받고 갔어요. 어? 저 영어 하나 잘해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서 석사도 했고, 캘리포니아 저 뭐예요, <laughs> 서든 캘리포니아 대학교 아주 유명한데요. 뭐 아이비리그 자꾸 얘기하시는데 신문방송학과는요, 아이비리그의 학과 자체가 없어요. 신문방송학 중에서는 거의 최고 학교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한, 그 하버드는 신문방송학과가 없다니까. 그래서 내가 못 간 거야. 있었으면 갔지. <laughs> 농담이고. 자, 뭐 기자도 좀 하고. 그러니까 허튼 소리는 안 한다, 그죠? 제가 거짓말 하거나 잘못된 방법을 가르치면서 강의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어, 첫 번째, 에, 강의가 후져서 끝까지 공부 안 한다. 이건 없어요. 오케이? 그건 틀린 말이고, 두 번째 공부 안 하는 이유는 뭘까요? 누구나 다 끝까지 공부할 수는 없어요. 뭘 좀 하다 말잖아, 대부분. 저 기타도 치는데요. 저 기타 칠 때 하루에 열여섯 시간씩 쳤어요, 진짜. 중학교 때부터. 미친 듯이 치는 거야. 아, 시험 다음날이 시험인데요. 새벽 두 시, 세 시까지 어, 시험 공부해야 되는데 그러면서 막 기타, 기타 쳤다고.
예? 그러고선 어? 남들은 제 친구 같이 기타 치기 시작했던 친구들은 중간에 치다가 다 그만뒀죠. 어, 저는 고등학교 때 가서도 그렇게 막 열심히 친 거예요. 끝까지 해서 어느 정도 수준까지 올라가는 사람은요, 극히 드물어요. 그러니까 안 하는 거라고. 예, 여러분, 그래서 항상 뭐라 그래요? 성공하는 일 퍼센트의 습관, 뭐다? 끝까지 물고 늘어진다. 머리가 좋으니까 뭐 똑똑하니까 뭐, 어, 어, 그런 핑, 핑계 대지 마시고 안 하니까 그런 거예요. 하다가 지겨우니까 그만둬. 빈둥빈둥 공부 안 하고 할 거면 하고 말 거면 말아야 되는데 하는 둥 마는 둥 이래. 이제 lukewarm이라 그래요. 영어로는 lukewarm. 미지근한 거야. 그러면 안 되죠. 여러분들이 리딩에서도 여러분 끝까지 붙잡고 늘어지세요. 저랑 같이 제가 이 공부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이거 갖고 쭉 공부하시다 보면 어느 순간에 여러분들이 아, 리딩은 이렇게 하는구나 한 이해가 되시면요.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어디 가서 뭐 학원을 가시든 아니면 다른 뭐 유명한 사이트 가서 공부하시든 마음대로 하시라고. 거기서 보는 강의가 이제 새롭게 보일 거예요. 오케이? 에? 여러분이 눈이 열려서 아, 이 강의가 정말 나한테 도움이 되는 좋은 강의구나. 아, 이 영어 텍스트가 정말 좋은 어, 텍스트구나. 아, 이거는 좀 내용이 안 좋구나. 이걸 구분할 수 있는 눈이 생긴다고. 시간 낭비 안 할 수 있는 거죠. 그죠? 공부를 여러분 잘하는 사람은요, 텍스트 자체에 대해서 공부하는 것 자체, 이 과정에 대해서 자기 스스로가 판단을 내릴 수 있다고. 아, 그냥 지겨워. 아이, 저 사람 뭐 말투가 왜 저래. 이런 게 아니라, 어, 이거는 정말 나한테 도움이 되는구나. 그러면 정말 짜증나고 지루해도 다 듣는 거예요. 응? 제가 서울대학교 다닐 때 우리 교수님들 중에서 강의가요, 되게 좀 지루하고 진짜 지루하고 그런 강의도 있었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중에는 아, 그 교수님 강의는 뭐 이십 년 된 그 노트 그대로 읽고 앉아 있어 막 이러면서 막 교수님 막 비판하고 그런 친구들도 있었지만 저는요, 그러지 않았다고. 왜? 아니, 그 선생님이 지루하게 강의를 하시건 어, 또 오래된 내용으로 하시건 내가 모르는 걸 해주면 그 백 퍼센트 알아듣는 게 우선이다. 그걸 알아듣고 나서 그 다음에 비판을 하도록 비판을 해야죠. 그죠? 영어를 잘하는 사람 대한민국에 거의 없어요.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열심히 해보시고 나서 잘 이 좋으냐 나쁘냐를 판단하셔도 늦지 않는다. 안 늦어요. 아시겠습니까? 네. 자, 우리 리딩 강의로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 오늘은요, 제목이 이제 Animal Congregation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는 지문이 되겠어요. 짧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 제목을 가만히 보니까 애니멀 동물이네, 그죠? 그 다음에 congregation, 아, 이거 단어를 몰라서 또 아, 이따 지겨워 이러시는 분 있는데 에, 박기범 영어 어, 한마디로 공식 어, Secret English의 특징이 뭐예요? 전부 다 추론하는 거지, 그죠? 추론하는 거야. 궁금해만 하시면 돼요. 오케이? 단어 모르시면 궁금해 하세요. 그냥. 아, 동물이 뭐 어떻게 한다는가 보다. 오케이? 예, 제목을, 단어를 아시는 분은 뭐 아실 거예요. 제가 얘기는 오늘 안, 하, 안 하고 넘어갈 텐데, 동물이 congregation, 왜 동, 동물 congregation 뭐야 이게? 궁금해는 하시면서 넘어가 보세요. 왜? 여러분, 이 다음에 나오는 본문은 전부 다 뭐에 대한 거다? 아, animal congregation에 관한 거니까 여러분 궁금해 하시면 그 다음에 나오는 지문들을 읽으실 때 아, 그 지문 아, 제목을 설명해 주는 거구나. 내가 아, congregation이 뭘까 궁금했는데 거기에 대한 답을 주는구나 라고 좀 선입견을 갖고 보시는 거예요. 오케이? 아, anyway, <laughs> animal congregation이니까 동물 뭐 뭔가래. 아, 이게 뭘까 궁금해 하시면서 우리 본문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케이? 자, 일단 처음에 나왔어요. 뭐가 어쨌다고 뭐가 어쨌다고 궁금했는데요. 일단 부사가 아닌 경우죠. 뭐가 어쨌다고 봤더니 many types 그랬어요. 많은 종류 그래. 많은 종류? 아, 그렇구나. 그러면 안 되죠. 그죠? 뭐라 그래야 돼? 뭐가 그렇게 많은 종류가 있는데, 그죠? 봤더니 many types of animals. 역시 animal이 나오잖아요. Animal congregation, 오케이? 동물의 많은 종류들이, 많은 동물들이 이러면 돼요. 어쨌다고? 어쨌다고? Combine. Combine은 뭐죠? 결합하다죠. 그죠? 결합하다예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제 교재가 나오게 되면 교재에도 이런 단어들도 다 정리가 돼 있을 테니까 아, 일단은 그냥 알아두세요. Combine. 그죠? Combination 그러잖아. 그죠? 결합. 그죠? 합칩니다. 그럼 뭐가 궁금해요? 뭐를 뭐랑 합치는지가 나와야 되겠지. 그죠? 자, 봅시다. 뭐를 합칠까요? The advantages. 그 장점들이에요. the가 있으니까요. 여러분, 그 장점이라고 해야 돼. 그래야 무슨 장점? 이러겠지. 그냥 장점 그러면 안 되고, 야, 그 장점 그거, 그거를 살려봐. 그러면 뭐예요? 어떤 장점이요? 이러겠죠. 그죠? 그래서 the advantages 그랬으니까 그 장점들을 연결한대. 무슨 장점? 뭐의 장점이 있는데 봤더니 of family association. 자, association이라는 단어 또 모르면 또 힘들어지죠. 그죠? 그러나 여러분, family는 알잖아. family는 뭐예요? 가족이죠. 어, 가족이면 동물들이 가족끼리 모여 살, 살겠네. 그죠? 아무튼 자, association이라는 단어 자체가요, associate라는 말이에요. 이렇게 연관짓다라는 뜻이고요. 여기 보시면 여러분 associate라는 단어 보이죠? 그죠? Society, social 이런 뜻이에요. 그죠? 그래서 어, family association, 가족의 관계 또는 뭐 가족 공동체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러니까 가족 공동체의 장점을 합친다는 거예요. 가족, 아, 아무튼 가족의 장점이라고 보셔도 되겠죠. 그죠? 자, 그럼 뭐랑 합칠까요? With those, 그것들과 합친다. 아, 그렇구나. 그러면 안 돼요. 그게 뭔데 그래야지. 뭔 그것들? 어떤 것들? Conferred 했으니까 ed가 딱 보이니까 이건 뭐예요? 당하는이라는 꾸며주는 거라는 거 아시겠죠? 그죠? confer라는 동사도 또 힘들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일단 제가 뜻을 여기 적어놨으니까 일단 보시고요. 모르면 또 추론하시면 돼요. 자, confer라는 말은요, grant, 수여하다, 주다. 또는 accord, 그죠? 이것도 어, 뭐 기사, 작위 같은 걸 수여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주다란 말이에요. 자, 이 단어들도 좀 챙겨 두시고 어려운 단어예요. 자, 그러니까 너무 뭐 부담 갖지 마세요.
자, 그러니까 confer 됐으니까 주어진 것들이래. 주어진 것들. 그러면 those가 가리키는 말은 뭐겠어요? 그것들 그랬으니까 가족의 어떤 장점들과 또 그것들 그랬으니까 또 뭐예요? 이거는 또 advantage를 가리키는 말이겠죠. 그럼 뭐의 장점들이냐 그랬을 때, 무슨 장점이냐 그랬을 때 주어진 장점들이래요. 그럼 누구에 의해서 누구한테 주어진 거야? 이게 궁금해야 되겠죠? 봤더니 by membership. membership은 회원이네. 회원증. 어, 회원에 어디 가입했나? 어디에 가입했어? In still larger groups. 그죠? 어디에 가입했어요? 훨씬 더 큰 그룹 안에 가입돼 있는 그 회원에 의하여 주어진 그것들과 합친다. 말이 어렵죠? 어렵지. 이 지문 자체가 이거는 학문적인 지문이기 때문에 좀 어려워요. 오케이? those는 advantage라고 봤을 때 가족의 가족의 그 가족 관계 가족 관계의 장점과 뭐를 그, 어, 저 still large group, 훨씬 더 큰 그룹들에 속해 있는 그 회원증, 회원권에 의하여 주어진 그것들을 결합한다. 그것들이 뭐냐? 그거는 여러분 추론하셔야 되겠죠. 그죠? 한마디로 뭐하고 뭐를 장점에 이쪽에 장점을 결합한다 했으니까 이쪽에도 뭐가 와야 되겠어요? 장점이 되겠지. 장점하고 그것들 그랬으니까 또 장점이 돼요. 그러니까 두 개의 장점을 결합한다는 거예요. 그죠? 많은 동물들이. 그러니까 가족들끼리 가족 사는 거, 가족들끼리 사는 거의 장점하고 그다음에 아, 더 큰, 더 큰이니까 뭐겠어요? Still large group 그랬으니까 가족보다 더 큰 거겠지, 그죠? 가족은 한 네다섯 명, 그죠? 더 큰 그룹은 뭐 한 열 명, 스무 명 되겠죠, 그죠? 그런 더 큰 그룹의 멤버십, 속해 있는 것에 의한 그런 장점들을 결합한다. 뭔 말이야, 이게? 그죠? 여기까지 여러분 보시고 나시면요. 여기까지 읽고 나시면 한 문장이 끝났잖아. 그럼 뭐가 어떻다는 거야, 이게? 뭐가 어떻다는 거죠? 궁금해 하셔야 돼, 그죠? 정리할 수 있어야 돼요. 많은 종류들이 이 장점 A와 장점 B를 결합한다는 거예요. 장점 A는 뭐지? 가족. 두 번째는 더 큰 사회, 더 큰 어떤 집단, 이런 거 되겠죠, 그죠? 그것도 장점을 결합한다. 그럼 animal congregation 이란 제목에서 봤을 때, 아, 이게 지금 가족하고 뭔가 큰 더 사회하고의 장점을 결합하는 게 그게 congregation이겠구나. 대충 이렇게 추론하실 수 있겠죠, 그죠? 자, 여기까지 읽고 났을 때요. 사실상 이거 뭐라는 거야, 이거? 잘 모르겠어요. 해석은 다 됐는데 무슨 말인지 모를 때가 많이 있을 거예요. 해석 제가 다 해드려도 잘 모르겠지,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최소한 여기서 뭘 궁금해 하셔야 되냐면 도대체 얘가 뭐가 어떻다는 거야, 이거?
뭐 가족하고 뭐 더 큰 그룹의 장점을 결합한다는 게 도대체 무슨 말이야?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궁금해는 하셔야 돼요. 왜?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이 바로 여러분의 그 궁금증에 대한 답이 되니까 그렇다는 얘기예요. 오케이? 자, 여기까지 보고요. 우리 다음 파일에서 요 뒤에 여러분 궁금하시죠? 그죠? 궁금해 죽겠지? 요 다음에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디 가지 마시고 다음 파일로 넘어오세요. 오케이?